동물,
토끼, 팬더, 용, 닭, 소, 뱀, 양, 말, 호랑이, 개, 곰, 돼지, 쥐, 원숭이, 악어, 사자, 코끼리, 쥐, 소, 호랑이, 토끼, 용, 뱀, 말, 양, 원숭이, 닭, 개, 돼지, 팬더, 사자, 코끼리, 곰, 악어.
학용품, 볼펜, 지우개, 샤프펜슬, 필통, 공책.
자, 물감, 풀, 가위, 종이, 스케치북, 색연필, 연필, 칼, 연필깎이, 붓, 크레파스, 색종이,
연필, 공책, 볼펜, 가위, 샤프펜슬, 자, 풀, 지우개, 칼, 필통, 종이, 색연필, 물감, 붓, 크레파스, 스케치북, 연필깎이, 색종이.
바다생물, 거북이, 게, 새우, 소라, 돌고래, 문어, 홍합, 고래, 조개, 오징어, 장어, 산호, 불가사리, 해파리, 성게, 물고기,
거북이, 돌고래, 조개, 불가사리, 게, 문어, 고래, 오징어, 해파리, 소라, 홍합, 산호, 물고기, 새우, 성게, 장어.
가족, 할머니, 할아버지, 엄마, 아빠, 언니, 형, 오빠, 누나, 자매, 여동생, 형제,
남동생, 할아버지, 할머니, 아빠, 엄마, 오빠, 언니, 형, 누나, 남동생, 여동생, 형제, 자매.
안녕.